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어, 처음 이제 유튜버로 활동하게 된, 어, 접시녀고요. 일단 이름은 일단 접시녀예요. 제가 지금 친구 집에 잠깐 놀러 왔어요. 아, 근데 제가 초보다 보니까 지금 이 시선을 어디다 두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여긴가요? 여긴가? 여긴 것 같네요. 여기, 여기. 네, 여기 카메라 쪽 부분을 보고 촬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렇게 처음 유튜브 방송 찍어보는데 제가 원래 제가 최근에 인스타 라방을 한 두 번 정도를 진행했었어요. 근데 어, 인스타 라방은 이제 인스타 친구들만 이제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물론 다른 사람들도 볼 수 있겠지만, 그래서 이제는 다른 제가 인스타 친구가 아닌 다른 분들도 어, 보실 수 있도록 해보고 또 좀 더 이렇게 인스타 라방 그리고 이십사 시간만 또 공유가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아, 여기를 봐야 되지. 어, 제가 그래서 또 그, 어, 좀 이렇게 좀 더 이렇게 넓게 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공유하려고 이렇게 유튜브 방송도 오늘 이렇게 처음 해보게 되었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뭐 이렇게 다, 다 처음이다 보니까 이게 떨리기도 하면서 또 이게 또 재미도 있네요. 그래서 오늘 또 새로운 경험한 게 또 썸네일 찍는 거. 그게 제가 이렇게 방송 시작할 때 처음 찍는 건지 몰랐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재밌는 거 있죠? 그래서 여하튼 썸네일도 찍어보고 제가 무슨 연예인 된 것 마냥 이렇게 찍어보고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또 오늘 제가 이 방송, 첫 방송 이름을 어, 잘 지내셨나요? 라고 하시, 했잖아요. 그게 제가 처음인데 잘 지내셨나요? 하면은 약간 프로처럼 저번에 마치, 어, 방송을 여러 번 찍었던 사람처럼 그렇게 됐잖아요. 그래서 그게 약간 여러분들께 친숙하게, 처음 뵙지만 친숙하게 다가가기 위해서 그렇게 지어봤습니다. 어때요? 잘 지었나요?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저희가 첫 방송 하는데 이렇게, 어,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시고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오늘, 어, 첫 방송 기념으로 제가 노래를 하나 불러드릴까요? 노래를, 음, 뭘 불러드리면 좋을까? 음, 음, 어, 아리아나 그란데의 Santa Tell Me라는 노래 아세요? 저 그 노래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 노래 한번 짧게 불러드릴게요. 아, one, two, three, four. Santa, tell me if you really dare. Don't make me fall in love again if you won't be here next year. Santa, tell me if you really dare. Don't make me Fall in love again if you won't be here next year. 네, 여기까지 들려드리고, 저는 오늘 처음인지라 어, 많이 어떻게 해야 될지, 이게 인스타 라방이랑은 또 느낌이 다르네요. 인스타 라방은 친구들만 보는 거고, 이거는 진짜 생판 모르는 사람 분들도 보시고 계시고, 물론 친구들도 볼 수 있지만 이게 굉장히 진짜 생각했던 것보다 정말 많이 떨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갈피를 못 잡겠네요. 제가 진짜 인스타 라방 할 때는 진짜 그냥 막 나대고 그냥 막, 막, 막 노래도 막 그냥 막 부르고 싶은 거 부르고 막 할 말도 다 했는데, 여기는 뭔가 말도 조심조심 해야 될 것 같고 약간 표정도 일그러지면 안 될 것 같고 이런 느낌이 있긴 한데, 그래도 오늘 첫 방송인데 이렇게 찾아와 주신 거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어, 다음번에도 저는 계속 이렇게 유튜브로 찾아뵐 거예요. 그 인스타는 이십사 시간만 공유가 되다 보니까 너무 아쉬워서 제가 이제 계속 이제 유튜브로 찾아뵐 거예요. 근데 이제 어, 보시는 분들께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 점들이 있으실 건데, 맨 처음엔 제 이름. 제 이름이라기보다 예명? 예명이라 해야 되나? 예명 맞나요? 뭐라고 해야 돼요, 여러분? 하여튼 그 이름이 접시녀잖아요. 그게, 어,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다면, 어, 유튜브 검색창에 접시녀라고 치시면 첫 번째 나오는 동영상 그게 저거든요. 그래서 그걸 한번 보시면 그게 저다라고 하는 거를 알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 동영상을 보고 나면 아, 이래서 얘가 이름이 접시녀구나 라는 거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고등학교 때 찍었던 영상이에요. 그래서 그 접시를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접시를 돌리는 여자다 뭐 요런, 어, 느낌으로 지은 건데 한번 그 동영상 한번 봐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배경에 조욜로이 하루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제가 어, 되게 은근히 게으르면서도 욜로적인 삶을 지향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일단 제 본명은 조영연이고 그렇기 때문에 성조를 따서 조욜로의 하루. 그러니까 제가 뭐 이렇게 재미있게 지내는 하루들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재밌고 유쾌하게, 어, 이렇게 방송해드리고 싶어서 그런 식으로 이렇게 배경을 지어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첫 방송이니까 이렇게 약간 얌전하게, 얌전하게는 아니고 이렇게 차분하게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렸는데요. 다음번에는 더 재밌고, 어, 많은 컨텐츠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웃음을 사수하도록, 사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제 첫 유튜브 방송 이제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다음번에도 제 유튜브 많이 찾아와 주시고 사랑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럼 다음에 또 봬요. 안녕!